쇼핑 어떻게 하세요? 제가 지금부터 도와드릴게요. 누구보다 저렴한 기회를 선점하려면 24시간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할인 정보를 모아 내일 할인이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삼성 갤럭시북4, 인텔 i5, 15.6인치로 사무, 학습, 인강 모두 완벽. 뛰어난 가성비의 16GB 메모리, 512GB 저장 공간, 67% 파격 할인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삼성 노트북 9 Always 15NT901XON을 위한 사랑스러운 핑크색 키스킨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문 인식 기능까지 완벽하게 지원하며 73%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노트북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북4 Big 이벤트. 고성능 i3, i5 프로세서, 윈도우11 탑재 노트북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24% 할인 혜택으로 81만 4천원의 포터블 SSD, 허브, 파우치까지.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북4 프로 360으로 업무와 학습 능률을 up. 16인치 화면과 S펜, 윈도우 11까지. 지금 25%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생산성을 높여보세요. 1위입니다. LG 울트라 PC 15. 최신 인텔 i3 프로세서와 윈도우 11 홈으로 더욱 스마트하게 31% 할인 혜택으로 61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타이탄 실버 색상과 8GB 메모리, 256GB SSD.